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저희 마라도 왔습니다. 마라도 어, 예매하러 왔고요. 평일날 친구 가족이 와서 마라도도 들어가 봅니다. 아, 대합실입니다. 사람 많아. 어떻게? 예매 중이고요. 이게 표 운항 시간표로 합니다. 예매 중에 있어요. 어, 도민 할인 받아서 예약했고요. 탈 때 신분증 한번 보여주고 타면 된답니다. 아홉 시, 어, 지금 열한 시 배 타면 어, 두 시 십 분에 배가 나온다고 해요. 가파도 하니까 어때요?
좋아.
많이 좋아요?
음.
배 타러 갑시다.
추워 죽겠네.
가자.
어?
손가락이 추워.
손가락이 추워?
뭐가 난 하나도 안 추운데?
어, 장갑 꼈어, 그래서.
괜찮아.
추워, 난.
뭐가 추워? 하나도 안 추운데.
괜찮지? 오늘 날씨 좋아. 오늘 하늘 봐봐, 하늘.
눈부셔 죽겠는데?
아, 하늘 날씨 끝내주네.
그냥 땡땡한테 바람 불어.
하늘 날을 잘 잡았어.
어.
가파도 하는 날을 잘 잡아서 바람이 좀 부는데 아, 재밌을 것 같아. 그치? 가파도는 많이 걸어야 된대요. 걷는 거야. 오케이?
이거 추워 아니야?
여기 마라도.
어.
여기는 마라도.
마라도는 이십, 이십 분 가고,
우리는
여기는 가파도.
가파도는 십 분.
근데 바람이 많이 분다. 블루레이호 일 호 하고 들어가 볼게요. 가깝구만. 아, 블루레이호 일 호고요. 배는 뭐, 음, 그냥 배입니다. 와! 이야! 달려라! 어, 배가 되게 많이 흔들려요.
어서 오십니까? 섬에 오니까 어때요?
울렁거려.
아, 울렁거려? 몇 번 탔다고 울렁거려? 비행기를 타도 오바이트 타고 자동차를 타도 오바이트 타고 오만 가지를 타도 <laughs> 오바이트 타고.
비행기가 더 있어. 배는
네.
안 갈래.
야, 배 기우는 것 봐. 와, 최고다. 와, 최고다. 오, 최고다. 오, 처음 못 잡았어. 오, 배 기우는 거 장난 아닌데? 오, 오, 배가 장난 아니게 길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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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최고입니다. 와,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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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오늘 돌고래는 안 보이는 거로. 와, 파도가 바로 아래까지. 와, 가파도에 다 와갑니다. 하선, 하선. 어우, 막 중앙에서 나가. 점프. 하나, 둘, 셋, 점프. 아, 가파도 다 도착했고요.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가파도입니다. 저희 가족이랑 제 친구 가족들 같이 가파도 와서 어, 돌아다니고 있어요. 날씨는 좋습니다. 하늘, 하늘 최고. 다들 날씨 어때요?
좋아요.
최고 좋죠?
네, 좋아요.
가파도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어, 날씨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
그랬는데 너무 이뻐.
야, 여기 등, 등, 등 찌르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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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는데?
막고 있다, 그거?
<laughs> 삐죽삐죽. 아, 마을 여기저기 강하게 유치하려고 뭔가 있네요. 아, 뭔가 카페를 만들려고 하나 봅니다. 아, 청보리 시즌에는 사람이 작년에는 이십사만 명이 왔어요. 몇 명? 이십사만 명?
이 잘하네.
최고!
프리즈.
빨간데 뭐, 뭐 있어요. <laughs> 조각상이랑 뭐 그런 길거리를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위치는 최고입니다. 전망대라고 부르는 이곳에서 한방산이랑 한라산이랑 같이 보이는 view가 좀 있고요. 여름에는 태양빛이 다. 오, 움막 들어가봐. 들어가도 되는 건가? 아, 와! 와! 이런 데였어? 여기 사람들이 어, 염원? 소원을 담은 그런 깃발들이 많이 보입니다. 가족 건강, 뭐 합격, 시험을 보시나 봅니다. 아, 시험에 붙으셨길.
그니까 너무 건강 걱정돼.
밤에 오면 되게 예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바람이 솔직히 불립니다. 아, 경치가 좋습니다. 너가 세상 부럽다. 아이고, 손들어 애기 안녕.
안녕했어.
졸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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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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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들고. 아, 마라도는 트레킹 코스 같아요. 야, 하루 종일 걷습니다. 응? 왕 따뜻하지? 가자.
야옹이.
야옹 야옹. 그냥 둘레길 걷는 생각으로 다니는 중이라고요. 어, 목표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가족과 그냥 무인도 나들이? 아니, 섬 나들이? 무인도는 아니죠. 섬 나들이 정도고요.
어, 사월경 정도에 청보리 또 청보리 들판이 펴질 거고 그때가 베스트인 것 같고요. 그 외에는 뻥 뚫린 제주도를 어, 볼 수 있는 그런 겨울 풍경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나.
가파도 여행 끝. 자, 끝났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좋은 산방산, 쌈, 스박산 네, 왔습니다.
쌍방.
죄송합니다. 중국어로 해서. 경치가 참 좋아요. 아, 오늘의 산방산 해가 좋으니까 끝내줍니다. 오랜만에 산방산에 왔어요. 어, 해는 다 저물어서 어, 예식하시는 분들 다 돌아가고 어, 아무도 없는 완벽한 해변 노지가 됐습니다.